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8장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함께 찬양드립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준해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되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이 큰 은혜와 사랑을 입었사오니 오늘 이 하루 주님 앞에 살아갈 때에 죄는 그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악한 생각은 말씀으로 믿음으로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향한 갈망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루어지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시절을 보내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사 이 모든 어려움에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하나님 굽어 살펴주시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큰 두려움에 빠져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사 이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다시금 기쁨으로 일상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마음껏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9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9장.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증손 르우엘의 손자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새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갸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좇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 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효대로 들여가고 수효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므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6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저희들이 새벽마다 말씀을 나누는 것은 우리 센텀 장로교회에서 하고 있는 말씀사랑 노트에 나와 있는 진도에 따라서 우리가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 가운데에 말씀사랑 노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교회에 말씀하시면 저희들이 준비한 노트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가까이 하는데 더욱 힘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역대상 9장의 말씀은 8장까지 이스라엘 각 지파의 계보를 다 올려놓고 이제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주민들의 이야기를 이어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특별히 레위인과 느디님 사람들도 있었지만 3절 말씀에서처럼 과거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에브라임과 므낫세 사람들도 함께 돌아왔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고레스 왕의 칙령이 내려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록 하였을 때 기원전 722년 앗수르에 함락되어서 포로로 끌려갔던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돌아왔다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혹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했을 때 남유다로 피난해온 이두민들이 그들의 후손이 바벨론 침공 때 잡혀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온 것이라고도 볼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침공 이후 70년간 이방인들에 의해 거의 황량하게 버려지다시피 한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시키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허물어지고 예루살렘 성벽이 허물어졌을 때 포로로 잡혀간 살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도성이 다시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상상조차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여기서 다시 정착하게 되어질 거라는 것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유다와 베냐민뿐만 아니라 모든 지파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는 날이 있을 거라는 상상은 아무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예루살렘을 버리지 않으셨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곳 황폐한 예루살렘에서 이루어내고 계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여러 지파 가운데 특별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복귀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과 예배의 회복을 준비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의 죄로 말미암아 다윗 왕조를 망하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70년이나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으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고 이 백성을 결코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때로는 가혹하기는 하고 때로는 괴롭고 아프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망하게 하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는 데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땅이 되어버린 이스라엘이 허물어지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이스라엘로 새롭게 일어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70년의 시간을 사용하셨습니다. 애굽 땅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40년의 시간이 걸렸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난 뒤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죄 사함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러나 회개한다고 끝나는 것은 아니지요. 이제 돌아가야 할 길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져야 할 십자가가 분명히 있습니다. 죄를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온 것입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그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께로 돌이켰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떠나온 만큼 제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이 죄에 익숙해져 있는 우리의 생활과 생각과 가치관의 악한 관성까지 없어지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리셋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제 죄사함을 받았으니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자유롭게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이 되는 훈련과 삶의 내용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신앙은 하루아침에 뚝딱하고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의 전 인격의 변화를 평생 동안 이루어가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자라기 위해서는 시간도 필요하고 과정도 필요하고 수고와 헌신도 필요하고 때로는 수반되는 고통도 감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포로기를 끝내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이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예배와 말씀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한 일꾼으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시고 준비시키신 것이죠. 원래 레위인들이 광야에서는 회막의 문지기를 하였습니다. 또 성전에 있을 때도 성전 문지기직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성전을 지키는 일을 밤낮으로 가리지 않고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 안에서 소용되는 모든 음식과 진설하는 떡과 찬송하는 일까지 모두 맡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을 출입하는 것에서부터 성전 곳곳에서 그 모든 일을 책임지는 일을 맡은 자들이 바로 레위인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바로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인 성도들의 모임이기 때문이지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구별된 레위인은 출입부터 모든 것을 살폈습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살피고 또 살피고 그리고 그 모든 일에 헌신된 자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한다면 구별된 레위인의 직무가 곧 그리스도인인 우리 자신의 직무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출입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여 구석구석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깨어 살피고 지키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께 이처럼 귀하게 구별되어지는 아름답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